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TV입니다. 2021년 1월 9일 새벽 4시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일자 기준은 1월 8일 종가가 한 2시간 후면 끝나겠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는 한 보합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많이 달렸죠. 그래서 오늘 조금 쉬는 듯 하고요. 이렇게 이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다 오르는 게 아니고 좀 떨어지는 것도 많습니다. 제가 달러 강세가 되다 보니까 금값하고 은값은 폭락하고 있네요. 하여튼 이런 쪽은 그렇습니다. 이 와중에서 정말로 꾸준히 올라가는 게 있더라고요. 일단 종목으로 따지면 유명한 우리 테슬라, 오늘 또 미국 증시 조정에도 또 상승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언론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비트코인, 이게 4만 달러를 돌파했었죠. 그리고 ETF 측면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못 말리게 상승하는 게 있습니다. KORU. 요즘 한국 증시 굉장히 뜨겁죠. 이 KORU 아주 엄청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인지하지는 못했지만 저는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잘 인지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소문 없이 잘 올라가는 것이 BDRY입니다. BDRY가 뭐냐면 영국 런던 해운거래소에서 산출하는 BDI 지수라고 있습니다. 화물선, 이 원자재의 교역량을 나타내는 이 화물선의 운임 지수인데, 이게 아주 정말 못 말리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일시적으로 좀 오르다 내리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정말 꾸준히 꾸준히 쉬지 않고 올라가는 이 소위 폭등 대열에 들어선 종목이 주식으로 따지면 테슬라고, 암호화폐로 따지면 비트코인이고, ETF로 따지면 BDRY와 KORU, 4개 종목이 가장 수익률이 좋다. 저는 이 중에서 갖고 있는 게 비트코인 한 200만 원치 갖고 있고, BDRY, 이걸 좀 많이 팔아갖고 제가 좀 아쉬운데 이것도 한 150 내지 200만 원 갖고 있을 것 같아요. KORU는 한 4, 500만 원치 갖고 있을 것 같아요. <laughs> 하여튼 그래 저는 주식 투자를 안 하기 때문에 테슬라 대신 한국투자 글로벌 전기차 앤드 배터리 증권투자신탁, 거기는 무지막지한 돈을 넣습니다. 상당히 비중이 높습니다. 거의 상당한 <laughs> 하여튼 제 미국 주식 ETF 또는 한국 레버리지 ETF 합한 금액보다 전기차 펀드 금액이 더 많습니다. 그러면 상당히 좀 규모를, 하여튼 테슬라 효과를 저는 간접적으로, 하여튼 이 4개가 가장 뛰어난 겁니다. 오늘 1등급 종목이 한 24개 종목이 되더라고요. 오늘 이 폭등하는 4개 종목 중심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뉴스부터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뉴스부터 보죠. 비트코인이 41,000달러까지 찍었다. 찍고 조금 내려오긴 했어도, 비트코인이 최근에 뉴스에 보니까 옛날에 몇 년 전에 2천만 원 돌파할 때 그때하고는 좀 양상이 틀린 게, 그때는 개인 투자자들이 샀기 때문에 상당히 투기적인데 지금은 이 기관 투자자들이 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비트코인은 제가 ETF 차트, 제가 키움증권 차트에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차트를 먼저 미리 보고 가겠습니다. 제가 못 말리는 4인방 중에 하나가 비트코인이죠. 하여튼 엄청납니다. 제가 보니까 암호화폐가 다 오른 게 아니에요. 저도 이렇게 비트코인, 제가 보니까 이더리움도 있고 라이트코인 이런 거는 크롬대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리플 같은 거 잘못 샀다가 반토막 이렇게 하는 사람도 쓸어갈 것 같습니다. 하여튼 그 비트코인은 하여튼 나홀로 오르는 이 기관들이 이렇게 사는 것 같아요. 그 비트코인도 그 달러화가 계속 풀리면 이거 무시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많은 돈은 없는데 옛날 채굴한 걸 근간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또 못 말리는 하나, 테슬라. 테슬라가 8%까지 올랐다. 조금 밀린 것 같더라고요. 지금 현재는 좀 밀렸는데 하여튼 이 뉴스 나온 시점에 8%까지 올랐습니다. 하여튼 여기 뉴스에는 지금 7% 오른 걸로 이렇게 나오네. 여기는 하여튼 막판에 조금 밀린 것 같은데, 그래도 오늘 미국 증시 조정에도 이 테슬라가 이렇게 올라갔고, 앨런 머스크가 세계 제1의 부자가 됐다, 이런 뉴스도 봤습니다. 인베스팅.com 홈페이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막판에 조금 밀리고 있나요? S&P 500과 나스닥이 히트를 했다. 또 신고가 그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잡 리포트는 좀 안 좋게 나온 모양입니다.
S&P 500 맵 오늘 조정이에요. 이렇게 조정인데 이게 테슬라 나홀로 오르고 있습니다. 5.83%. 일단 지금 못 말리는 4인방 중에 지금 아까 비트코인 차트를 봤죠. 그럼 테슬라 차트를 보고 정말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BDRY, 아까 화물선 벌크선 운임지수, 그 다음 KORU 순으로 보고 나머지 1등급을 봐보겠습니다. 그럼 테슬라 차트부터 가보겠습니다. 테슬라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현재 5.90% 됐다, 5.98, 한 6% 정도 하여튼 올랐습니다. 하여튼 이게 뭐 연일 날아가고 있죠. 뭐 한번 월봉으로 봐볼까요? 뭐 엄청납니다. 이 테슬라. 하여튼 <laughs> 뭐 이번 달만 해도 거의 한 22%나 올랐네요. 테슬라 엄청납니다. 하여튼 비트코인과 테슬라가 이렇고, 지금은 그 ETF 관점에서 정말로 못 말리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이 BDI 벌크선 운임지수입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BDRY, BDI 벌크선 운임지수입니다. 영국 런던 해운거래소에서 산출한 지수입니다. 이게 한 배짜리예요. 한 배짜리인데 무려 이게 8.69%까지 올랐네요. 하여튼 이게 어제도 9% 오르고 오늘도 8% 오르고 이게 심상찮아요. 제가 여기서 좀 샀다가 요 부분에서 다른 거 사느라 좀 정리를 한 게 아주 천천히 아닙니다. <laughs> 그래도 한 좀 갖고 있습니다. 하여튼 야, 이게 BDI 벌크선 운임지수 이거 정말 뭐 엄청난 ETF다 이렇게 보십니다. 이게 한 배짜리가 이 정도면 어마어마합니다. 분봉에서 perfect rainbow입니다. BDI 벌크선 운임지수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또 하나 못 말리는 게 있죠. 우리 한국 코스피 3배 레버리지 KORU로 가보겠습니다. KORU 한국 코스피 3배 레버리지. 요즘 한국 증시 전 세계에서 가장 강합니다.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9.71% 폭등했습니다. KORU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하여튼 이 한국의 그 코스피 엄청납니다. 이게 어제 현대차가 거의 20%나 오르더라고요. 그러면 코덱스 레버리지로 가보겠습니다. 뭐 일단 코덱스 레버리지를 가보기 전에 그 한국 증시의 그 어제 상승의 견인차를 했던 이 현대차, 이것도 전기차 있습니다. 뭐 애플카하고 그 전기차에 대한 협의를 했다, 이 뉴스로 무려 19.42% 아주 폭등을 했었죠. 뭐 한번 그러면 코덱스 레버리지로 가보겠습니다.
코덱스 레버리지 일봉 차트입니다. 무려 아주 9.12%, 2배짜리가 이 정도면 아주 거의 폭등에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입니다. 코덱스 레버리지 1등급 대박 패턴입니다. 저는 뭐 한국 시장에 있는 것은 거의 8, 90%가 한국 레버리지 ETF입니다. 코덱스 레버리지, 코스닥 150 레버리지, 타이거 200 IT 레버리지, 가장 비중이 많은 게 제가 에너지화학 레버리지입니다. 그러면 제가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에너지화학 레버리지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타이거 200 에너지화학 레버리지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5.58% 상승했습니다. 에너지화학 레버리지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IT 레버리지도 1등급입니다. 가보겠습니다. 타이거 200 IT 레버리지 일봉 차트입니다. 6.76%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입니다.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이와 같이 뭐 굉장히 아주 한국 건실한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뭐 이머징마켓 국가들이 조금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이머징마켓 국가들부터 먼저 봐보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이머징마켓 평균부터 가보겠습니다. EDC 이머징마켓 3배 레벨입니다. 5.27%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입니다. 이머징마켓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중국의 IT 기업이 아주 강하더라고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C웹, 이게 알리바바 때문에 아주 홍역을 한번 치렀었죠. 이 앞에 보시면 이 알리바바 폭락 때문에. 그런데 하여튼 그 최근에 확 살아났습니다. 오늘은 완전히 장대 양봉이었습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8.41%, 이것도 폭등에 가까운 상승을 보였습니다. 중국 IT 기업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홍콩 H주를 가보겠습니다. 인 중국 홍콩 H주입니다. 3.66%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중국 홍콩 H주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베트남을 봐보겠습니다. VNM 베트남 1배 레버리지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0.49% 상승했습니다. 베트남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인도를 봐보겠습니다. INDL 인도 2배 레버리지입니다. 2.79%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인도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멕시코를 봐보겠습니다. MEXX 멕시코입니다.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2.52% 상승했습니다. 멕시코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브라질이 오래간만에 1등이 됐나 한번 봐보겠습니다. BRZU, 브라질이 상대적으로 다른 국가에 비하면 많이 헤맸었습니다. 오늘 1.91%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레인보우 신호 나왔습니다. 브라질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라틴을 가보겠습니다. LBJ 라틴 2배 레버리지입니다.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0.20% 하락했습니다. 라틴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지금부터는 미국의 업종별 ETF에서 1등급으로 올라간 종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계속 쉬었던 이 팡플러스가 어제 2등급이 됐다가 오늘 드디어 1등급이 됐습니다. 팡플러스가 이마마 테슬라 덕도 좀 보는 것 같습니다. 6.59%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팡플러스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로봇 기업으로 가보겠습니다. UBOT 미국 로봇 기업입니다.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0.82% 하락했습니다. 미국 로봇 기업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혁신기업으로 봐보겠습니다. ARKK 미국 혁신기업 1배 레벨입니다. 2.17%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혁신기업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운송업으로 가보겠습니다. TPOR 미국 운송업입니다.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0.2% 상승했습니다. 미국 운송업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소비재로 가보겠습니다. WANT 미국 소비재 3배 레벨입니다. 3.59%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소비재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나스닥을 봐보겠습니다. TQQQ 아까 팡플러스가 오르다 보니까 나스닥이 강세입니다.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1.99% 상승했습니다. 나스닥도 드디어 1등급 대박 패턴 상승이 되었습니다. IDRV 미국 자율주행 전기차 1배 레벨입니다. 1.16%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자율주행 전기차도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원유가 원자재에서 유일하게 1등급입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UCO 원유 2배 레벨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3.11% 상승했습니다. 원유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2021년 1월 9일 미국 일자 기준은 2021년 1월 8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미국의 공포지수가 계속 3등급입니다. 이래서 변동성 축소 진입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미국 고위험 채권이 2등급이고, 여기 안 보이지만 미국 국채가 지금 5등급 쪽박 패턴입니다. 그래서 고위험 채권이 국채보다 등급이 높기 때문에 위험 자산 선호 가속 분위기입니다. 글로벌 증시는 상승 기조가 되겠습니다. 이 달러가 지금 계속 2등급 강세입니다. 이래서 원자재가 지금 달러의 방향으로 보면 지금 하락 방향이 맞는데, 지금 또 하지만요, 위험자산 선호 분위기이기 때문에 위험자산으로, 원자재도 위험자산입니다. 이걸로 보면 상승 방향이 엇갈리기 때문에 원자재는 혼조 구간이다, 이렇게 판정하겠습니다. 글로벌 증시 주가지수 쪽은 상승 기조, 원자재 시장은 혼조 구간이 되겠습니다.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가지수 쪽입니다. 공포지수를 갖고 이제 기준점을 합니다. 빅스보다 아래 등급 또는 4등급, 5등급, 미국 항공주나 미국 건설주 같은 것은 100% 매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빅스하고 같은 등급일 때는 여기 위험자산 선호인지 안전자산 선호인지 이걸 보고 결정을 했죠. 위험자산 선호입니다. 그래서 갖고 있으면 그냥 그대로 관망하면 되겠습니다. 안 갖고 있으면 이거 굳이 3등급 살 필요 없습니다. 매수 신호는 아니고요. 그 다음에 빅스보다 적어도 한 개 등급 이상 위인 2등급이 여기가 입질 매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빅스보다 두 개 등급 이상 위인 1등급은 공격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원자재입니다. 원자재는 달러 지수 등급을 갖고 기준을 한다 했죠. 달러 지수가 높다 보니까 굉장히 매도할 게 많습니다. 그 달러 지수보다 아래 등급 또는 이 3등급도 매도네요. 그 다음 4등급, 5등급 이것도 매도입니다. 지금 금이 지금 5등급입니다. 이것도 원자재는 여기가 3등급, 4등급, 5등급 100% 매도가 되겠습니다. 달러가 올라가기 때문에 원자재는 패버리는 신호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달러 지수하고 같은 등급, 2등급은 어떻게 판정하냐면 위험자산 선호니까 가지고 있다면 가만히 관망하고, 안 갖고 있다면 굳이 살 필요 없습니다. 원자재에서 사야 될 매수 신호는 것은 달러 지수보다 한 등급 위인 원유만 입질 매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공격 매수는 주가지수에선 1등급 하나밖에 없고, 입질 매수는 그 주가지수에서는 2등급, 원자재에서는 1등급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상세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는 조금 쉬어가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상승 기조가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특히 오늘 미국 팡플러스가 오르면서 나스닥 쪽이 드디어 1등급이 됐습니다. 미국 나스닥 100, 미국 팡플러스, 미국 로봇기업, 미국 혁신기업, 미국 자율주행 전기차, 테슬라 덕에 이것도 나머지는 친환경 에너지 쪽에 오늘 좀 조정받던데 테슬라 덕에 이거는 버티고 있습니다. 미국 소비재, 미국 운송, 이것도 테슬라 영향권일 것 같은데, 중국 IT기업, 중국 홍콩 H, 브라질, 멕시코, 라틴, 인도, 베트남, 이머징마켓, 한국 코스피, 한국 코스피 200, 한국 IT, 한국 에너지화학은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지금 여기 테슬라 덕에 1등급을 유지하는 종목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 미국 팡플러스에 10% 지분을 갖고 테슬라가 갖고 있죠. 이게 그래서 1등급이고, 미국 자율주행 전기차는 말 그대로 테슬라의 완전히 안방이나 다름이 없죠. 그 다음 미국 혁신기업도 테슬라가 또 1위 기업입니다. 그리고 미국 나스닥이 팡플러스에 또 간접적으로 테슬라의 영향권을 갖는 것 같죠. 하여튼 이렇게, 그 다음에 미국 운송도 테슬라도 운송기업이죠. 이렇게 테슬라 효과로 1등급을 갖고 유지하는 ETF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리고 국가에서 지금 제일 강한 거는 한국이에요. 한국 어제 한국 현대차 이것도 전기차 이슈 때문에 올랐죠. 요즘 코스닥은 별로 재미 못 보더라고요. 그런데 이 코스피 쪽, 이 한국 코스피 코덱스 레버리지하고 그 다음에 이 친환경 에너지가 오를 때는 한국 에너지화학, 이게 두 개가 아주 굉장히 날아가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오늘 좀 테슬라의 덕을 많이 본 미국의 IT 기업 팡플러스 특히 쪽에 아주 1등급까지 올라갔습니다. 미국 다우 30, 미국 S&P 500, 미국 반도체 기업, 미국 S&P IT 기업, 미국 게놈 기업, 미국 바이오, 미국 나스닥 바이오, 미국 헬스케어, 미국 소매업, 미국 산업재, 미국 기초소재, 미국 지방은행, 미국 금융, 미국 원유기업, 미국 나스닥 클린 에너지, 유럽 유로스탁스 50, 일본, 중국 CSI 300, 태양광, 풍력, 클린에너지, 전기차 and 2차전지, 한국 코스닥은 2등급으로 상승 추세입니다. 전반적으로 여기 이머징마켓 국가들이 좀 1등급이 많고, 오늘은 좀 미국의 업종별 ETF들이 2등급으로 조금 주저앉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은 VIX하고 같은 등급은 관망이죠. 미국 러셀 2000, 미국 IT기업, 미국 금광기업, 미국 유틸리티, 미국 부동산은 3등급 중립입니다. 이 곧장에 매도 신호 나온 종목도 있습니다. 미국 항공주와 미국 건설주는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다 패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저는 이거 갖고 있지도 않지만 갖고 있더라도 아마 팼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원자재입니다. 지금 달러가 지금 강세다 보니까 원자재들이 힘을 못 쓰고 있어요. 특히 여기 금값하고 은값, 금은 지금 안 보이는데 5등급 쪽박 패턴입니다. 금하고 은은 아주 대폭락을 했습니다. 특히 달러하고 금값하고 은값은 아주 상극이죠. 이 달러 지수의 강세 속에서도 원유는 그래도 그 경기부양책하고 컨택 업종이라 이것 때문에 원유가, 그 다음에 그 사우디와 러시아의 감산, 제가 소식을 한 사흘 전에 보였죠. 이것 때문에 원유는 굳건하게 1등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구리, 천연가스, 농산물, 설탕, 이건 달러 지수 같은 등급이기 때문에 관망이죠. 그 다음에 3등급부터는 달러 지수 아래이기 때문에 다 매도해야 됩니다. 아연, 니켈, 커피, 코코아는 중립이지만 매도 신호입니다. 100%. 팔라듐은 4등급 하락 추세니까 당연히 매도 신호죠. 여기 안 나오는데 금값이 지금 5등급 쪽박 패턴까지 하락입니다. 금도 무조건 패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아주 BDI 벌크선 운임지수 정말 소문난나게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제도 9% 오르고 오늘 또 아까 9% 가까이 또 급등하고, 벌크선 운임지수, BDI 지수 정말 이게 소문난나게 상당히 대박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이나 테슬라나 한국 코스피 올라가는 건 좀 유명하지 않습니까? 근데 BDI 정말 유명하지 않으면서도 지금 소문 없이 이렇게 급등하는 것이 BDI 벌크선 운임지수 아주 대박입니다. 그 다음 미국의 고위험 채권이 2등급이고 여기 안전자산이 지금 미국 국채가 5등급입니다. 그래서 위험자산 선호 분위기입니다. 달러가 지금 계속 오르는 것이 제가 보기에는 미국 증시 선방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하여튼 달러가 좀 올라서 이 덕분에 원자재 힘을 못 쓰고 있고, 신흥국 통화가 그래도 어제 4등급에서 조금 올라왔네요. 한국 시장에서 달러는 3등급, 엔화는 4등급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그래도 한국의 원화는 약간 달러 대비 달러 지수 상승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원화 가치는 아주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이 한국 주식 매수는 유효할 것 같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 조정입니다. 이 조정 속에서 한번 일시적으로 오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아주 강세를 보이는 게 제가 4개 종목을 갖고 있습니다. 결국 이 4 종목을 어떤 식으로 갖고 있어야지 좀 재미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 4개 종목이 주식에서는 테슬라였고, 그 다음에 암호화폐에서는 비트코인이었습니다. 그리고 ETF에서는 그 다음에 한국의 KORU, 그 다음에 이 KORU를 조금 업종별 ETF로 조금 확대를 하면 한국 코스피인 코덱스 레버리지, 타이거 200 에너지학 레버리지, 타이거 200 IT 레버리지, 이 정도까지도 합해서 이 KORU를 대표한 한국의 주가지수, 그 다음에 소문 없이 어마어마하게 오른 BDI 벌크선 운임지수, 이 연속해서 올라가는 이 정말로 이 강자 4개가 아주 특이한 종목이었습니다. 조정 속에서도 쉬지 않고 올라가는 종목, 이 종목들이 진정한 수익을 주는 종목일 것 같습니다. 글로벌 ETF TV 시청자 여러분, 요즘 너무 즐거우시죠? 아마 특히 한국에 지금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도 별로 재미 못 봤다, 신문기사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분들 주식하지 마시고 레버리지 ETF를 갖고 공략하시면 됩니다. 지금 굳이 미국 시장에 안 가도 지금 한국 증시가 굉장히 강한데 한국 코스피 2배 레버리지는 코덱스 레버리지, 그 다음에 한국의 IT라고 불리는 타이거 200 IT 레버리지, 한국의 에너지학 레버리지인 타이거 200 에너지학 레버리지, 이 세 종목 이쪽 중심으로만 투자해도 아주 요즘 아주 수익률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주식보다는 레버리지 ETF가 소외되지 않는다는 관점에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글로벌 ETF TV 시청자 여러분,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